안녕하세요. 활기찬 움직임이 가득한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입니다. 칠월 우리 센터는 다양한 대회와 소중한 만남, 그리고 더 나은 환경을 위한 노력으로 어느 때보다 바쁘고 알찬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부터 칠월의 따끈따끈한 소식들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유월 십팔일 하남시 덕풍스포츠문화센터 관계자 세 분이 우리 센터를 방문해 장애인 수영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하셨습니다. 통합 수영 프로그램부터 탈의실 운영까지 우리 센터의 노하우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같은 날 구미에서는 제십구 회 전국 장애인 육상 선수권 대회가 열렸습니다. 박병규 선수는 백 미터 트랙에서 한국 신기록을 달성하였고 포환과 원반, 이백 미터 등 다양한 종목에서 금, 은, 동 총 네 개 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멋진 성과를 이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유월 이십오일 센터 이 층 회의실에서는 제이 차 운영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상반기 사업 보고와 함께 하반기 계획, 운영 방향을 두고 심도 깊은 논의가 오갔습니다. 더 나은 센터 운영을 위해 늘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에서 이천이십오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국제통합 스포츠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국내외 선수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진정한 스포츠 통합의 장이었는데요. 우리 센터의 통합 농구팀도 열정 가득한 모습으로 참가해 팀워크와 협동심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특히 멋진 전략과 집중력을 보여주며 첫 번째 승리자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쥐는 값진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선수 한 명 한 명의 움직임이 모여 하나의 감동을 만들어낸 이번 경기, 함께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유월 이십팔일 헬스장 환경정리도 빠질 수 없죠. 생활체육팀이 구석구석 꼼꼼하게 소독하고 러닝머신은 분해해서 청소하고 기구는 전면 소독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운동을 위한 노력, 앞으로도 쭉 이어갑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아산장애인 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린 제구 회 온양온천배 전국 휠체어 농구대회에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소속 고양 파이브휠스 휠체어 농구단이 참가하여 치열한 경기 속에서도 뛰어난 실력과 팀워크를 보여주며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 선수단의 감독인 지역 영계체육팀 박재영 팀장은 탁월한 지도력을 인정받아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앞으로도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는 장애인 스포츠 발전을 위해 더욱 힘쓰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활기찬 칠월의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소식 잘 보셨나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을 위해 늘 함께 움직이고 소통하고 성장하겠습니다. 팔월에도 더욱 풍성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